결혼 안 했으면은 아, 밸런스 잘 맞췄네.
안녕하세요. 세상 모두를 초대하는 남자 초대맨입니다. 오늘의 게스트는요.
안녕하세요. 신월동의 헬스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30살 이팀장이라고 합니다.
언제부터 어떻게 트레이너가 되려고 마음을 먹었어?
이제 가르치는 걸 좋아하고 뭔가 누군가에게 이제 정보 전달 알려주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아, 그러면은 내가 잘 할 수 있는 걸 하자 해서 운동을 알려주는 트레이너를 하게 된 거지.
너가 졸업하자마자 몸이 이렇게 좋았나?
아니, 전혀. 나는 멸치킹 출신이었어가지고 거의 뭐 이리 치고 저리 치고 할 정도로 되게 말랐었고 너무 운동이 힘들었고 그 전에 내가 취미로 하던 웨이트는 뭔가 아씨 장난치던 수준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와, 이거 내 길이 아닌가 생각하다가 이제 트레이너 형들이 이제 운동은 한 만큼 나온다, 계속 해야지 그게 쌓이는 거다 라는 얘기 듣고 운동은 그냥 계속 하면서 보다 보니 몸도 점점 커지고 했던 것 같아.
<laughs> 음. <laughs> 음. 음. 어느 정도의 차이였지? 지금 거의 반만 했나?
내 지금 키가 182, 3 정도인데 제일 많이 나갔을 때 몸무게가 68?
음. 어.
근데 지금은 한 85kg 정도?
와. 그 너 그걸 할 거 아니야. 이거 뭐지?
근육 충격 아니야?
아니, 인바디.
인바디.
인바디 했을 때 아예 그 수치가 나오잖아. 근육량 수치부터.
그치.
그러면 너가 만약에 지금 17kg가 찐 거지?
거의 그렇지.
근데 그 17kg가 그러니까 단백질로 거의 한 80% 돼?
내가 봤을 때 17kg에서 그래도 한 10kg는 늘렸던 것 같아, 근육으로.
근육으로. 트레이너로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.
일단 운동을 사랑해야 돼.
음. 너 사랑해?
너 너무 사랑하지.
<laughs> 어.
나 운동 안 하면 밥 한 끼 안 먹은 것 같은 느낌 들 정도로 막 몸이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나서.
아, 진짜 그 정도야? 음.
그 다음에 책임감이 있어야 돼. 제일 중요한 건 진짜 책임감.
책임감. 음.
이게 내가 누군가에게 알려주고 그 사람의 몸을 변화시켜주고 하려고 하는 게 트레이너이기 때문에 이런 책임감이 없으면 돈벌이 수단으로밖에 안 되는?
음.
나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트레이닝을 시켜드리면 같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고,
음. 음. 오.
초등학생을 트레이닝을 하면 나도 같이 초등학생이 되는 눈높이 교육이 나는 내 강점인 것 같아.
음. 그러면 이쁜 여성분을 트레이닝하면 이쁜 여성이 돼?
이쁜 여성분을 트레이닝을 하면 더 이뻐지게 만들어주려고 하지. 이쁜 여자가 될 수는 없으니까.
<laughs> 어, 그래.
<laughs>
그럼 너가 맡았던 회원 중에 가장 놀랄만한 변화를 가졌던 사람은?
살을 진짜 많이 빼서 30kg를 감량을 해서 거의 완전 옷도 다 새로 사고 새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해준 그런 회원이 있었지.
어. 30kg? 어.
거의 뭐 초등학생 하나 나온 정도.
<laughs> 빡세게 시켰어?
막 운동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식단을 정말 그 회원님이 잘 지켜줘서 그렇게 뺄 수 있었던 것 같아.
어허. 음흠.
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살은 빼지만 식단이 안 받쳐주면,
너가 터치할 수 있는 부분 이상이니까 그거는.
그치. 내가 24시간 붙어 다니면서 막 먹여주고 막 할 수는 없으니까.
음. 음. 이런 트레이너는 피하세요.
우리는 의사가 아니야.
음.
트레이너는 운동을 알려주고 근육을 강화시켜주고 뭐 너무 타이트하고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뭐 스트레칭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서 운동을 가르치는 그런 사람들이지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, 만약에 무릎이 아파서 운동을 한다든지 회원님들이 그랬을 때 거기서 트레이너가 단순히 그냥 이거 고쳐주겠다 하는 그런 트레이너는 조금 별로 좋지는 않은 것 같아.
그럼 너 초반에 잘 몰라가지고 뭣도 모르고 고쳐준다고 해본 적 있어?
아, 처음에 엄청나게 열정이 가득하고 패기 넘치는 그런 시절에는 좀 그런 말을 나도 하긴 했었던 것 같아.
일곱, 지금 좋다.
그러면은 지금 트레이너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들으면 좋을 만한 이야기긴 하네.
그치.
트레이너가 돈을 좀 잘 버는 편이야?
잘 버는 사람은 진짜 잘 벌고 정말 못 버는 사람은 정말 못 벌고 자기가 하는 만큼 벌기 때문에 얼마를 번다라고 이렇게 딱 말하기가 참 애매한 것 같아.
너로 따졌을 때는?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어도
그냥 그래도 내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좀 더 버는 편인 것 같아.
버는 편.
일곱, 지금 좋다.
그게 근데 약간 시스템이 예를 들어 월급을 이렇게 고정으로 어느 정도를 두고 거기서 PT 회원 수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그런 느낌인가?
음, 헬스장마다 다른데 거의 보통 기본급이 있고 수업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계약한 말 그대로 매출에 인센티브 이렇게 많이 있지.
음. 음. 한 트레이너가 맡을 수 있는 PT 회원 숫자가 한정적이잖아.
근데 이것도 뭐 진짜 한 10명이 되는데도 정말 버거워하는 사람이 있고 뭐 30명, 40명인데도 그걸 다 소화하는 사람이 있고 어떻게 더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보유 회원은 좀 다른 것 같은데 보통은 그래도 한 20명에서 30명은
음. 어, 그렇게나 많이?
관리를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.
너가 지금 몇 분이나 관리를?
나는 지금 25에서 30명 정도?
와.
일주일 운동 못하기 vs 일주일 동안 라면만 먹기.
아, 아, <laughs> 일주일 동안 라면 먹기.
라면 먹기?
운동을 더해서 빼면 되니까 그 라면은.
그 영양소가 별로 안 좋잖아.
안 좋아도 일주일 정도는, 한 달이면 안 되는데 일주일.
지방만 20kg 찌기 vs 근육 10kg 빠지기.
지방 20kg 찌기. 근손실은 용납 못하지.
어, 하긴 뭐 20kg 금방 빼니까.
아, 금방 빼진 않아. 나도 너무 힘들어 20kg 빼는 건.
그래?
20kg <laughs> 말이 20kg지.
하긴 너 몸에서 갑자기 20kg 찌면 100kg 되는데?
20kg 빼려면은 나도 한 3, 4개월은 걸리는데.
너가 벗은 몸을 보고 남자들이 와, 반대로 여자들이 와.
남자들.
남자들?
나 결혼을 했기 때문에.
아, 결혼 안 했으면.
결혼 안 했으면은 아, 밸런스 잘 맞췄네. 결혼을 안 했으면은 둘 다 모두에게.
아니, 하나만 정해야 돼.
아, 그래 남자지.
그래, 남자?
그럼.
결혼했으니까야 이건.
아, 둘 다. 그래, 그럼.
<laughs> 트레이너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.
7 지금 좋다. 많은 사람들이 트레이너를 공부는 하기 싫고 그냥 운동 좋아하니까 할 거 없으니까 트레이너나 해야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난 되게 많이 봤고 되게 많이 들었고, 그런 얘기를.
음,
절대 그렇게 시작을 하면 안 돼.
음,
트레이너들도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, 일단 뭐 근육은 당연하고 뭐 운동 종류, 뭐 운동의 자세, 그다음에 이제 그걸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될지, 그리고 사람마다 체형도 다 다르고 그다음에 뭐 유연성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다 잘 알고 있는 상태에서 트레이닝을 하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.
음.
그리고 할 거 없어서 하는 직업이 아니라는 거.
<laughs> 본인의 트레이너로서의 미래.
이 직업의 수명이 긴 편은 아니야. 다른 직업에 비해서. 뭐 한 40대 초반 정도만 돼도 아 이제 거의 말년이다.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서 일단은 내 경험과 뭐 경력, 스펙을 쌓아서 내 센터, 내 샵을 할 준비를 해야지.
음,
센터를 차렸을 때 이제 나를 보고 나를 찾아올 수 있게끔 만드는 거. 그게 지금은 당장의 목표.
음.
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
좋아요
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